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는 복지천사TV입니다. 매달 내는 휴대폰 요금, 사실은 그냥 두면 생각보다 더 많이 새고 있다고 합니다. 중고폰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요금을 최대 25%나 줄일 수 있는 제도가 있다고 하는데요. 문자 알림을 놓치면 매달 손해를 볼 수도 있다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도 꼭 체크해야 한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도 몰랐던 절약 방법을 알게 되실 수 있습니다. 선택약정 할인 제도는 이동통신 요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제도로 특히 24개월 이상 사용한 단말기를 가진 분들에게 유리한 혜택입니다. 이 제도의 핵심은 일정 기간 이상 사용한 단말기를 기준으로 새로운 약정을 체결하는 대신 요금에서 일정 비율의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기존의 단말기 구입 시 받았던 공시지원금 대신 매달 요금의 25% 정도를 할인받는 방식입니다. 단말기를 새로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요금제만 유지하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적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는 이 할인 제도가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동통신사에서 문자나 알림으로 안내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사용자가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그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알면서도 신청하지 않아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단말기를 오래 쓰시는 분들일수록 이미 대상이 되었는데도 확인을 못해서 할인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흔하게 발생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한 편입니다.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통신사 매장을 직접 방문하거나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하는 것입니다. 필요한 서류는 각 통신사 정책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고객센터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며 점심시간에는 긴급 상담 외에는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이 부분도 미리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매장마다 운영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것이 기다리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팁입니다. 신청 전에 내가 이 제도의 대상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말기의 고유 식별 번호인 IMEI 번호가 필요합니다. 이 번호는 휴대폰 설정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일부 기기에서는 통화 키패드에서 특정 코드를 입력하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번호를 통해 선택약정 할인 대상 여부를 조회할 수 있는 전용 사이트가 운영되고 있으며 보안 문자와 함께 입력하면 본인이 대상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조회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IMEI 조회 외에도 사용 중인 단말기의 상태나 구매 이력에 따라 대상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고 단말기를 사용 중인데 이전 소유자가 이미 공시지원금을 받은 이력이 있다면 할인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반면 공시지원금 없이 구입했거나 구매 후 24개월이 경과한 경우에는 선택 약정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본인이 사용 중인 통신사 외에 단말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대상이 될 수 있는데 이 경우는 최초 개통일로부터 일정 기간이 지나야 하며 본인 명의 인증 등 별도의 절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SKT의 경우는 위약금 납부 후에도 선택약정 할인 가입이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조건이 맞다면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런 제도는 한번 신청해두면 12개월 또는 24개월 동안 혜택을 꾸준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요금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가의 요금제를 사용하는 분들일수록 할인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단순히 제도 유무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본인의 사용 패턴과 요금제까지 고려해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센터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안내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후에도 요금 청구서에서 실제 할인 금액이 제대로 반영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간혹 시스템 오류나 계약 조건, 미반영 등으로 할인 적용이 누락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신청 후 1에서 2개월은 청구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작은 관심이 매달 수천 원에서 많게는 수만 원의 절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용 중인 단말기가 오래되었거나 별도로 지원금을 받지 않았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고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선택약정 할인 제도의 기본적인 구조와 신청 절차에 대해 살펴봤다면 이제는 실제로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조건들과 가입 가능 요금제, 그리고 구체적인 할인 금액 계산 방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상황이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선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단말기 조건부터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제조사에서 직접 판매한 자급제 단말기 중에서 지원금을 받은 이력이 없는 기기이고, 두 번째는 통신사를 통해 개통된 후 24개월이 경과한 중고 단말기입니다. 즉, 중고폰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거나 자급제 단말기를 구매한 뒤 통신사에서 지원금을 받지 않고 사용해온 분들이 주요 대상이 됩니다. 이 중에서 SKT의 경우는 조금 더 유연한 조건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지원금을 받고 개통한 단말기라 하더라도 지원금 위약금을 완납한 뒤에는 선택약정 할인에 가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에 타 통신사의 단말기를 사용하는 경우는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편입니다. 최초 개통일로부터 최소 6개월이 지나야만 선택약정 할인 신청이 가능하며 반드시 본인 명의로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조금 더 신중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런 경우에는 고객센터나 대리점을 직접 방문해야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모든 요금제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입 가능한 요금제를 살펴보면 3세대 이동통신부터 시작해서 LTE, 5세대 통신망까지 대부분의 전객 요금제에서 선택약정 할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약정을 걸 수 있는 조건은 12개월 또는 24개월로 나뉘며 이 기간 동안 해당 요금제를 유지해야 할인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요금제는 선택약정할인 제도에서 제외됩니다. 대표적으로 선불 요금제나 M2M형 요금제, 택시폰, 택시 공중전화, 그리고 와이브로 같은 특수 목적의 요금제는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알뜰폰을 사용하는 경우에도 선택 약정 할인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이 제도는 SKT, KT, LG U+ 등 이동통신 3사에서만 제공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하는 알뜰폰 사용자라면 별도의 대안이 필요합니다. 가입 가능한 조건을 충족했을 때 실제로 얼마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할인 금액은 간단한 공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 매달 내는 월정액 요금에서 기본 요금 약정을 기준으로 한 할인액을 차감하고 남은 금액의 25%를 할인해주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월정액이 8만 원이고 기본 요금 할인액이 10,000원이라면 8만 원에서 10,000원을 뺀 7만 원의 25%인 17,500원에 할인되는 구조입니다. 이 계산 방식은 요금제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금액은 고객센터를 통해 직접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일정 금액의 고정 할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이지만 실제 할인 금액은 가입한 요금제와 할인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예상보다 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1년 또는 2년 동안 누적되는 할인 금액은 결코 적지 않으며 특히 고가 요금제를 사용 중인 분들에게는 큰 폭의 절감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활용할 때 한 가지 더 유의하실 점은 할인 적용이 시작된 이후에도 요금제 변경이나 단말기 교체가 발생할 경우 할인 약정이 해지되거나 불이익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할인 적용을 시작하기 전에는 내가 사용할 요금제를 확정하고 해당 기간 동안 큰 변동 없이 유지할 수 있는지를 먼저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당장의 할인 금액만 보고 서둘러 신청하기보다는 전체 사용 기간과 통신 패턴을 고려해 결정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또한 실제 신청 절차에 들어가면 통신사마다 내부 시스템이나 해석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상담을 통해 자세한 안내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이전에 지원금을 받았던 단말기라면 위약금 납부 여부나 계약서에 명시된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신청이 완료되면 중도 해지가 어려울 수 있고 해지 시 할인받은 금액을 일부 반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들만 잘 체크한다면 선택 약정 할인은 매달 통신비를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실속 있는 제도입니다. 다른 혜택과 중복 적용은 어렵지만 요금제 자체의 할인 외에도 통신사 멤버십 혜택이나 카드 제휴 할인과 병행하면 전체 통신비 절감 효과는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단말기 교체 시점이 지났다고 해서 기기를 바꾸기보다는 지금 내가 사용하는 기기로도 얼마든지 요금 절약이 가능하다는 점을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조건과 제약들이 있지만 사전에만 잘 알아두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유익한 제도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할 부분입니다. 선택약정할인 제도는 복잡해 보이지만 조건만 잘 맞는다면 누구나 쉽게 신청할 수 있고 매달 고정된 통신비를 눈에 띄게 줄일 수 있는 아주 실속 있는 제도입니다. 특히 중고 단말기나 자급제 폰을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놓치기 아까운 기회이며 요금제나 사용 기간을 미리 잘 계획해두면 장기적으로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쓰고 있는 폰을 조금만 더 유지하면서 요금 혜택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실생활에 바로 적용 가능한 꿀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통신비를 꼼꼼히 점검해 보는 것부터가 절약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알뜰하고 똑똑한 소비를 선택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